블루베리는 작은 크기에 비해 엄청난 건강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를 먹는 시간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특정 시간대에 섭취할 때 우리 몸에 더욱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아침에 먹으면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저녁에 먹으면 숙면을 돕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블루베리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시간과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블루베리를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왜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시간대는 몸이 밤새 소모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몸은 밤 동안 에너지를 소비하며 세포를 회복하고 재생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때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사용됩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이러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 C, 비타민 K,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아침에 섭취하면 소화 기능을 돕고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원활한 기능을 돕습니다. 아침에 블루베리를 먹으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 이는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이 향상되고 학습 능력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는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아침에 단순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다시 빠르게 떨어지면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이 서서히 올라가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블루베리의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며 이는 점심 전까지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이 중요한 당뇨 환자들에게도 블루베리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를 포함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블루베리는 요거트, 오트밀, 스무디, 팬케이크 등에 추가하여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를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유익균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귀리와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가 더욱 풍부해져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조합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를 아침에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과일에 포함된 천연 당분이 많아져 혈당이 오를 수도 있으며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은 블루베리의 산 성분 때문에 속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권장량인 한 줌 약 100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블루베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기 위해서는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가 유지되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설탕이 첨가된 블루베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블루베리를 아침에 섭취하는 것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요거트나 오트밀과 함께 블루베리를 먹는 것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적절한 양을 지키고 올바른 조합으로 섭취하면 블루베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훌륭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녁에 블루베리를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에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신체에서 멜라토닌을 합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신체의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을 조절해 밤이 되면 졸음을 유도하고 깊은 잠을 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규칙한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해 수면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저녁에 섭취하면 신체가 멜라토닌을 보다 원활하게 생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숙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에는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신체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하루 동안 우리 몸이 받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유익할 뿐만 아니라 밤사이 세포 재생을 돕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는 인지 기능을 개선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블루베리를 저녁에 섭취하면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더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저녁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녁 시간대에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한 후 간단한 간식을 섭취하곤 합니다. 블루베리는 근육 회복을 돕는 성분이 풍부하여 운동 후 섭취하면 피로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C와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어 근육 조직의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칼륨이 풍부하여 운동 후 손실된 전해질을 보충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는 신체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운동 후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 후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회복 속도를 높이고 신체를 더욱 건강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 늦은 시간에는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블루베리에는 자연적인 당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고 이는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저녁에 먹을 때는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블루베리를 견과류나 치즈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늦은 시간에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장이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차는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취침 직전에 블루베리를 많이 먹으면 위에서 소화되는 과정이 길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는 저녁 식사 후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하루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저녁 간식으로 즐기면 숙면을 돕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단독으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서로 보완적인 영양소를 가진 식품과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이 강화되고 신체 기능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요거트, 바나나, 견과류 등의 식품과 잘 어울리며 함께 먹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블루베리와 요거트는 가장 이상적인 조합 중 하나입니다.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요거트의 단백질과 블루베리의 비타민C가 결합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은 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역할도 하므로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하면 속이 더 편안해지고 소화가 원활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블루베리와 바나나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적으로도 완벽한 조합을 자랑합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블루베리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함께 작용하면 혈관 건강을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 들어있는 자연 당분과 식이섬유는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하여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운동 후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빠른 에너지 보충과 근육 회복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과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하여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작용할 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몬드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노화 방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의 단백질과 블루베리의 탄수화물이 결합하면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이 가능하여 다이어트 중에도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오트밀도 매우 훌륭한 조합입니다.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면 심장 건강을 더욱 증진할 수 있으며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트밀에 천천히 소화되는 복합 탄수화물과 블루베리의 천연 당분이 결합하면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어 아침 식사로 섭취하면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요거트를 추가하면 더욱 균형 잡힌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과 블루베리를 함께 먹는 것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함께 작용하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강해져 노화를 방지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에 포함된 카카오 폴리페놀은 혈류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되므로 블루베리와 함께 간식으로 섭취하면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녹차도 매우 궁합이 좋은 식품 조합입니다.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 성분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더욱 극대화해 줍니다. 두 가지 식품 모두 염증 완화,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보호 효과가 있어 함께 섭취하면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녹차의 카페인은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블루베리의 폴리페놀과 결합하면 인지 기능을 향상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이나 오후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곁들인 녹차를 마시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다양한 식품과 함께 섭취할 때 더욱 강력한 건강 효과를 발휘합니다. 요거트, 바나나, 견과류, 오트밀, 다크 초콜릿, 녹차 등과 함께 먹으면 각각의 영양소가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보호, 혈당 조절, 소화 개선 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블루베리의 건강 효과를 최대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지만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블루베리를 먹을 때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는데 이를 모르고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하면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거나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을 알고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블루베리와 우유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 특히 안토시아닌과 같은 폴리페놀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우유에 포함된 단백질과 결합하면 이러한 항산화 효과가 감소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 속의 카제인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을 차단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섭취할 때는 우유 대신 식물성 음료나 요거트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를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함께 먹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블루베리는 자연적인 단맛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과자나 초콜릿, 시럽이 첨가된 시리얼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자체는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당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여 오히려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블루베리를 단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와 레몬과 같은 신맛이 강한 과일을 함께 먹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알칼리성 식품이고 레몬은 강한 산성을 띠는 과일입니다. 이런 성질이 강한 두 가지 식품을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가 과다하게 촉진될 수 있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면 블루베리와 레몬을 한 번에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레몬과 블루베리를 소량씩 넣어 차로 마시는 것은 큰 문제가 없지만 레몬즙을 과하게 넣어 블루베리와 섞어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를 너무 차가운 음식과 함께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블루베리를 냉동 상태로 먹는 것은 일반적으로 괜찮지만 차가운 얼음 음료와 함께 먹으면 소화기관이 자극을 받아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너무 차가운 상태의 블루베리를 피하고 실온 상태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를 냉동 후 해동할 때 전자레인지보다는 자연 해동하는 것이 영양소 보존에 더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를 카페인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홍차, 녹차 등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는 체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데 블루베리에는 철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카페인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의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빈혈이 있거나 철분 보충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블루베리를 먹은 후 최소 한두 시간 정도는 카페인이 든 음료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하루 동안의 활력을 높이기 위해 공복에 먹는 것이 좋으며, 저녁에는 스트레스 해소와 숙면을 돕기 위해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반대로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단순히 많이 먹는 것보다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를 똑똑하게 활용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 보세요.